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융착 코어비트라는 신통방통한 도구를 사용해서 고강도 타일을 쉽게 천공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소개하는 그 융착 코어비트는 육 밀리미터짜리로 영국의 엔티씨엘사 제품이며 유리, 대리석, 고강도 타일 등을 천공할 수 있는 드릴 비트가 되겠습니다. 타일에는 그 도기질 타일과 자기질 타일이 있는데요. 이 왼쪽에 있는 게 그 도기질 타일이고, 그 다음에 이, 이 오른쪽에 있는 게 이게 이제 그 자기질 타일이 되겠습니다. 도기질 타일은 그 저온에서 구워져 가지고 그 온도 변화에 약하고요. 강도가 약해서 그 주로 벽면 마감용으로 사용이 되며, 강도가 약하기 때문에 바닥에는 사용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 자기질 타일은 고온에서 구워져 온도 변화에 강하고 강도가 강하며 내구성이 우수해서 바닥 및 외부 마감재로 사용이 됩니다. 먼저 이 직결 피스를 이용해 가지고 이 도기질 타일에 천공을 하겠습니다. 불과 일, 이십 초 만에 이렇게 천공이 됐거든요. 다음에는 요 자기질 타일에 한번 천공을 시도해 보겠습니다. 이거는 보통 이걸로 뚫게 되면 보통 한 1시간 가까이 걸리거든요. 삼십 분에서 한 시간 걸립니다. 이걸로는 한 시간 걸리기 때문에 이때 이제 그 융착 코일 비트로, 융착 코어 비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융착 코어 비트는 요 끝에 다이아몬드 성분이 있어 가지고 그 쉽게 천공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.
이 융착 코어비트를 사용하실 때는 그 오 초마다 물을 적셔야 되고요. 오 초마다 물을 적셔야 이게 이제 마모가 덜 돼 가지고 오래 수명이 이제 길게 됩니다. 그리고 이거를 최대한 이제 빠른 속도로, 빠른 속도로 해가지고 이렇게 시작을 해야지, 그, 이거 속도가 느리게 되면은 자꾸 미끄러지거든요. 그런 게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오 초마다 한 번씩 이제 물을 묻혀가면서 하겠습니다. 일단 물을 묻히겠습니다. 물을 묻히고 사십오 도 각도로 좀 비스듬하게 합니다. 회전을 준 다음에 예. 느낌상으로는 제가 한 일 분 정도 만에 뚫은, 뚫은 것 같거든요. 융착 코어 비트는 그 고강도 타일, 그러니까 자기질 타일 뿐만 아니라 유리라든가 대리석 등을 천공할 경우에도 성능이 이제 탁월하며, 그 다음에 고강도 타일을 천공할 때와 요령은 이제 동일합니다. 하지만 그 강화 유리를 천공할 경우에는 그 유리가 파열되므로 강화 유리 천공은 금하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동영상 설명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